잠깐만요. 통화 좀 하고 올게요.
예.
네.
지순아 씨가 근무하는 병원을 찾았는데 열흘 전에 그만뒀답니다.
열흘 전에요? 지순아 씨 주변 계속 조사하세요.
이게 누구야? 알바생을 이런 데서 볼 줄은 몰랐네. 여기 음식 가격은 알고 온 건가? 여기 한 끼 식사가 그쪽 어머니 하루 돈벌이 정도는 될 텐데. 사람이 분수에 맞지 않게 살면 탈이 나는 거야. 네가 이런 장소에 어울린다고 생각해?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부사장님 위신이 있죠. 알바생이나 이런 데보다는요. 회사 이미지 생각하셔야죠.
경합에서 같은 팀입니다. 상관하실 일 아닌 것 같은데요. 나가죠.
예? 아, 저기 부사장님. 저... 아, 잠깐. 아, 그렇다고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요.
그럼 그 말을 계속 듣고 있어야 됩니까?
사모님 말이 틀린 건 아니잖아요. 부사장님과 알바생 맞잖아요. 그리고 이런 고급 레스토랑 저랑 안 어울리는 것도 사실이고요.
최소원 씨, 그런 말에 상처받지 말아요.
가요, 그만.
그냥 무시해요. 알았죠?
그게 잘 안 돼요. 전엔 잘 됐었는데 지금은 부사장님이랑 있으면 내가 자꾸 부족하게 느껴져요. 자꾸 비참해진다고요.
그런 생각을 왜 해요? 소원 씨 이렇게 못난 사람이었어요?
예. 저 원래 못났어요. 돈 그깟 거 없어도 상관없다. 가난해도 마음만은 부자다. 뭐 이렇게 정신승리하면서 살았어요. 근데 이제 그것도 잘 안 되네요. 누구 때문에.